형들 먼저 간다.
간다 간다 간다. 형 갈게
어, 가.
진짜야.
갈게.
아, 가, 가, 가.
3, 2, 1, let's go! 간다! 간다! 나 죽어! 나 죽어! 나 죽어! 해줘! 악동의 킬!
치고 있어, 치고 있어. 나 치고 있다고.
악동의 킬 봐! 악동의 킬! 악동의 킬! 나 죽어!
캐릭터가 위험합니다.
나! 야.
무조건 들이대는 거야.
우리 빠꾸 없어.
알았어. 그래, 가자, 봐.
진짜 쫄지 마, 이번에.
가봐, 우선은 가봐. 빠꾸 안 할 테니까.
오케이.
이번에 또 TT 하는 사람 진짜 안 돼.
TT.
아, 진짜.
<laughs>
형, 먼저 가.
아, 먼저 가. 왜 안
먼저 가.
아니, 왜 안 가?
가?
여기서 왜 안 움직이냐고.
먼저 가라고, 형들.
왜, 나 갈게, 씨,
가라고.
아, 먼저 가.
갈게, 갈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참, 진짜.
어, 형, 칠복이 형! 괜찮아?
괜찮아. 괜찮아?
칠복이 형! 야, 칠복이 형, 어떡해!
일단
칠복이 형!
찍어, 찍어, 찍어.
칠복이 형! 아.
찍어, 베르, 베르, 베르.
야, 야, 너네 뭐 했어?
나도 죽었어?
아니, 야, 돼지나. 야, 진짜 다크서클 확 내려온다. 이거 어떡하냐?
형, 있어, 있어.
형, 어떡해? 이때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형, 바로
찍어.
오, 왔어, 왔어.
간다, 바로 간다.
징 찍어, 징, 징, 징 찍어, 징.
둘, 셋, let's go! 돌렸어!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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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해줘! 해줘! 따르르.
왜 이렇게 안 죽어, 이 형?
생존기, 생존기.
아, 까베.
맞는 거야?
턴들을 박으세요, 턴들을.
어휴.
아니, 칠복이 형 왜 안 쏘냐고.
겁나 쌌어. 야, 일로 와.
형, 어떻게 뒤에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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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뒤에, 원령, 원령.
원령, 뒤에 원령.
오케이, 나이스.
야, 야,
뒤에 원령, 원령 봤어,
광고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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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쌌어.
원령 봤어?
씨, 빨리 쏴, 빨리.
원령, 원령! 형, 해킬도 있는데? 칠복이 형 괜찮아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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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, 잘못했어, 잘못했어.
칠복이 형 어떻게? 칠복이 형!
야, 잘못했어. 야, 미친놈들아, 씨발.
아! <laughs>
<laughs> 멈추지 말라고.
아, 그렇지. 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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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앞으로 가.
형, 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 악동의학.
뭐 기다려, 뭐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턴 더 써.
그렇지. 잠깐만, 칠복이 형 왜 안 때려?
아, 나 지금 없는 줄 알고
186 데미지 뭐야?
얼굴에 손 대고 있었어. 야, 야, 왔어, 왔어, 왔어.
형, 찍었어?
왔어, 왔어, 왔어,
찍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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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어. 다음, 다음, 원령, 원령.
왔어, 왔어. 오케이,
원령 보는 중.
오케이.
형, 해킬이다. 형, 괜찮아? 칠복이 형 괜찮아요?
됐어, 씨. 살려줘.
아, 베르.